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오십육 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현재까지 선거구 획정이 지연되면서 국민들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총선 때도 선거일 삼십구 일 전에 선거구 획정이 마무리된 점을 감안하면 올해 총선에서도 사 년 전 못지않은 늑장 사태가 재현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비례대표제의 본질과 취지를 변질시키고 정치 제도의 기형화를 초래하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유지하겠다고 선언한 것도 모자라 본인들에게만 유리한 방향으로 선거구를 획정하기 위해 여전히 힘겨루기만 하고 있습니다. 설 연휴가 끝난 지금까지도 선거구가 획정되지 못하고 있어 전체적인 선거 일정에도 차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 아침 출근길에 명함을 돌린 곳이 내 지역구가 맞는지조차 모르겠다라는 불만도 나오고 있습니다. 선거구 획정은 선거라는 민주주의 제도를 구현하는 첫 단추로서 상징적이고 실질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때문에 선거구 획정을 미뤄 유권자의 정당한 권리를 훼손하는 것은 국회의원으로서 직무유기입니다. 민주당은 지금이라도 유권자의 정당한 권리가 보장될 수 있도록 선거구 획정 협상에 적극적으로 임할 것을 촉구합니다.